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동격의 in이라는 걸 알아보죠. 뭐 여러 번 다루는 거죠. 근데 표현에서 한번 다뤄보는 겁니다. 글을 일단 읽어보죠. For many tribes, 많은 부족들에게 the motive for the increased combat, 싸움이 증가되는 동기는 was the enslavement of other Indians, 다른 인디언들을 to sell to the Europeans for 유럽인들에게 팔 다른 인디언들을 노예화하는 것이다. For more guns and cattle, 더 많은 총과 더 많은 솥을 얻기 위해서. As northern tribes, 북부의 부족들이 specialized in fur, 모피를 전문으로 다뤘다면 certain southern tribes, 일부 어떤 남부의 부족들은 specialized in people, 사람을 좀 주로 다뤘다. Some Native Americans, 안 보이는군요. 일부 미국 원주인들은 native have enslaved each other long before Europeans arrived. 유럽인들이 도착하기 오래전에 서로를 노예로 만들었다. Now 이제 Europeans vastly expanded, 확장을 했다. 인디언 노예 제도를. Colonists in South Carolina, South Carolina에 있는 식민지 사람들은 paid nearby Indian nations, 가까운 근처에 있는 인디언 국가들에게 paid, 지불했다 이런 거죠. 지불했다. 근데 pay 지불하다. 다른 나라에게 지불하다. 돈을 원래 돈을 지불하다가 20 20달러를 지불했다 그러면 20 bucks 이러면 되겠죠. 20 dollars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요거는 근처에 뭐뭐에게 제공하다 paid A with B, provide A with 이 제공의 with로 안 돼요. 이거는 따라서 돈 대신에 돈에 준하는 in guns 총으로 ammunition 이건 탄약이죠. 불가산 명사로 쓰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으로서 맞먹는 것으로서 paid 지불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동격의 in이라고 하는 거예요. Which enabled them 이게 그들로 하여금 interior nation as far as 멀리 알칸사스에 있는 그런 내부 나라들까지 노예화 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쭉 내려가고요. 답이 in이 나와 있고 munition, munition 이게 뭐, 군수품 이런 뜻이에요. 군수품, 자재 이런 건데 원래 이 라틴어로 munire가 뭐 요새화하다 그래서 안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munitio 그러면 이게 fortification 강화하는 거예요. 전쟁을 강화해서 이기려면 군수품이 필요한 거죠. Munition. 근데 ammuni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탄약, 무기, 이 유리한 정보 조언 이 단어의 뜻으로 알긴 참 어렵죠. 예, 저도 몰랐어요. 다만 이 단어가 저는 불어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La munition 이렇게 예, 정관사를 불어에서 the로 쓸 것을 la로 쓰는 거예요.
La 붙는 거 많이 있죠. 지금 생각이 안 되는데요. 자, 그래서 원래는 la munition인데 이거 the munition이니까 옮길 때 필요 없는 거잖아요. the를 쓰지 않으니까. 근데 이게 불어로 갈 때 LA에서 A가 남아갖고 ammunition이 된 거고 영어로 가면서는 다 띄어버리고, 예. 그럼 LA가 필요 없으니까 munition이 된 거죠. 근데 불어 정관사인 RA가 실수로 a만 munition에 붙어서 만들어진 거예요. He had only seven rounds of ammunition for the revolver. 리볼버에 쓸 7라운드에 한 라운드가 뭐 여섯 다섯 발인가요? 여섯 발인가요? 아무튼 그 일곱 라운드의 차량만 있었다는 거죠. The improved trade figures, 무역 수치의 향상은 had given the 정부의 fresh ammunition, 새로운 정보를, 유리한 새로운 정보를 제공한 바 있다 이런 거죠. 아무튼 ammunition은 불가산명사예요. Thanks to the state of subsidies, 주 보조금으로 아트 센터는 is able to finest, 가장 훌륭한 음악, 음악으로서 가장 훌륭한 것인 거죠. At price of affordable, 모두가 이용 가능한 거죠. 근데 이거 in을 썼잖아요. 그래서 음악에 있어서의 가장 훌륭한 것은 동격의 전치사에 해당한데 가장 훌륭한 음악으로 해석을 해도 무방한 되는 거죠. Though a hummingbird weighs less than one ounce도 안 나가지만, 예, 파운드라고 잘못 적어놨네. 온스인데 온스. 아, 이런 오타가. 자, 1 파운드, 1 온스도 안 나가지만, 모든 종류의 벌새들은 다 voracious, 열심히 먹는 놈들이다. 그래서 maintain very high body temperature를 유지하고 many times their weight in food. 예, 매일 자기들 먹이의 무게의 10배인 거죠. Their weight in food. 예, 음식으로 보면은 그들의 무게의 여러 배만큼 먹는다 이런 거죠. 아, 뭐 이런 거예요. 이것도 동격의 전치사로 쓰인 거예요. 자, colonist 그래서 쓰인 게 in guns도 동격의 in에 해당되는 거죠. Pay는 give형으로 갚다의 뜻이에요. 뒤에 pay, provide A with B, 제공의 with를 쓸 수는 없어요. 물론 pay 한다면 by cash, with cash, 현금으로 이럴 때는 사용될 수 있지만 이건 제공의 with는 아니죠. 그게 사용된 게. 아무튼 pay는 참 어려운 단어인데 pay가 지불하다 이 뜻인 건 원래 peace, 평화에서 온 거예요. Pacere가 행복하게, pacify, 태평양 아시죠? Pacify, 평화롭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빚은 갚아야, 돈은 갚아야 이런데 돈 안 주면 쌈나요. 평화를 유지하려면 돈을 지불한다는 데서 이 pay가 지불하다는 단어가 만들어진 거죠. 특이하죠? 그래서 뭐 저도 이런 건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몰랐던 건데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죠. 아, 저도 배워가듯이 여러분들도 자꾸 이렇게 배워가면 좋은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